넷마블.
안녕하세요 여러분, 히바입니다. 오늘 따라따라 같이 해볼 세븐나이츠. 네, 오늘 영상의 컨텐츠는 초월 영상인데요. 스파이크와 멜키르 같이 초월시켜볼까요? 그럼 스파이크와 멜키르는요, 이렇게 천일 맞이 특별한 선물에서 얻었거든요. 6주차 마지막 날 멜키르랑 7주차 첫날 때 스파이크를 받아가지고 초월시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날 오를리도 주니까 오를리도 초월 36 확정이고요. 미리 제가 육성을 만들어 놨습니다. 멜키르 육성과 스파이크 육성. <laughs> 먼저 스파이크를 먼저 만들어 볼까요? 초월 46입니다. 와, 대망의 46.
뜨거운 심장이 다시 태어났다.
만렙이죠, 만렙. 만렙 46 만들어 볼게요. 네, 보시면서 히바한테 좋아요 하나씩 눌러주세요. 세븐나이츠 스파이크 드디어 46입니다. 28만 골드로 같이 불러볼게요. 초월의 의미여, 나에게 대망의 46 스파이크를!
뜨거운 심장이 다시 태어났다.
생명력이 이제 12,000 될 것 같은데요? 갑시다. 랜덤 레벨업!
뜨거운 심장이 다시 태어났다.
네, 생명력이 12,532고요. 공격력이 4,000이 넘었습니다. 야, 방어력은 2,500이고요. 그리고 바로 멜키르 44.
만족스러운,
과연 마음력이 4,300인데 얼마나 오를까요? 초월 24만 골드로, 와, 거의 돈 48만 골드 쓴 것 같아요. 초월의 의미여, 나에게 44 멜키르를!
만족스러운 결과,
4300에서 랜덤 레벨업!
만족스러운 결과, 만족스러운 결과,
44 멜키르입니다. 마음력이 4500이고요. 생명력이 6222. 연이랑 좀 비교해볼까요? 연이랑 4500인데 연이 4400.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초월 영상 이제 여러분 연희를 할 것 같은데요. 그 마지막 날 출석 스펠 영웅 선택권에서 이제 연희가 또 있대요. 이제 연희가 생겼다고 하는데 거기서 이제 멜키르 말고 연희를 골라가지고 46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연희. 그래서 오늘 영상 주인공이죠.
만족스러운.
멜키르랑 스파이크를 끼고 한번 결투장 가보겠습니다.
뜨거운 심장이
이렇게 토파즈 받아주고요. 스파이크는 만렙이니까 16개 주고, 멜키르는 14개. 토파즈가 이제 968개예요. 1000개 거의 다 왔는데. 여러분 챌린저 부분입니다. 오를리만 레벨 40 정도 했으면 딱 좋을 텐데, 그쵸? 유도 5성으로 좀 만들고 싶고요.
건들면 물어버.
그쵸? 하여튼 여러분들의 멜키르랑 스파이크 초월 좀 댓글에 알려주시고요.
뜨거운 심장이 다시 태어났다.
저보다 높으신가요? 그리고 또 연희, 테오,
숙녀에게
오를리입니다. 하여튼 몇 승 몇 패를 할 것인지 갑시다.
너의 영웅.
첫 번째 라운드 상대편 마홍덱이고요. 저랑 초월 비슷비슷합니다. 와, 여러분 제 영웅 레벨 봐봐요. 레벨 되게 높아. 44, 46, 40, 46. 야, 올리가 좀 단점이지만. 어둠광탈
재밌는 거 없나?
때리고요. 상대편 파괴의 손짓.
나의 죽음은
와우, 아프다.
귀찮아. 재밌는 거 없나?
혹한에 GG. 상대편도 태호 불사의 반지가 있었네.
귀찮아.
어둠강탈 버프턴 감소 2개 빠졌네요.
견딜 수 없어.
태호가 위험한데? 검에 바람을 흑풍차. 오, 나이스.
견딜 수 없어.
포카이지. 여기서 태호가 휘마돌참 가자. 아, 금지된 실험. 그러면은 태호가 쓰지.
견딜 수 없어.
금지된 실험. 그럼 나는 암흑해방 가자. 딱이네. 암흑해방 가자. 죽이고요. 좋죠. 암흑해방 강림하라. 44힘을 받아라. 와, 이걸 또 이겼네. 질 줄 알았거든요. 오늘 주인공 멜키랑 스파이크가 끝까지 살아남았네. 두 번째 라운드 스파이크 이름 말렙인데 똑같은가요? 더 강력해진 것 같기도 하고. 상대방 크게 말참. 좋아, 처음부터 빠지면 이득이죠. 여기서 나는 어둠강탈 좋습니다. 어둠강탈. 상대편 금지된 실험. 멜키르가 진짜 피통이 많이, 많이 올라갔다. 빛의 일갈.
모든 것을 꿰뚫는 빛의 일갈이요.
오늘 처음으로 올리가 스킬 쓰네요. 태호 중이고 어둠강탈. 와, 태호 불새 반지가 있었어.
재밌는 거 없나? 우아한 움직임으로.
고결한 유성 내려. 잠깐만, 멜키르.
견딜 수 없어.
아, 이걸 또 암흑해방이? 아, 태호한테 안 들어갔네요. 다행히. 좋구요. 아, 여기서 흑마참 쓰지. 아, 흑풍참 아깝네. 흑풍참. 나도 게이드. 상대방 흑풍참 썼어요. 까마귀샷 좋습니다. 야, 좋습니다. 여기 마덜참 2승을 가져갑니다. 오, 운이 좋은데요? 아니면은 초월이 올라가서 더 강력해지는 건가?
숙녀에게 무리한 부탁은 말아줘요.
세 번째 라운드 방덱을 만났습니다. 오늘 오를리가 있는 방덱이네요.
귀찮아.
검의 바람을 흑풍참. 나이스. 강력했어.
우아한 움직임으로.
이거 좀 아프겠다. 오를리가 초월이 40 몇이야 상대방?
귀찮아.
46이에요 오를리가. 이거 어떻게 이겨? 오를리 46 어떻게 만들어? 와, 우루키어라도 40이고요. 저게 바로 진짜 챌린저인가?
귀찮아.
재웠고요. 고결한 유성.
우아한 움직임으로.
내 오를리도 세단 말이야. 그렇죠. 죽이고요. 빛의 일갈.
모든 것을 꿰뚫는 빛의 일갈이요.
이거 좀 아프겠다. 안 아프네요. <laughs>
귀찮아.
오를리 재웠어. 서렁폭풍차. 저 카르마가 조금 무서운데? 상대방도 서렁폭풍차. 아, 연이 죽었네.
잠들 수가 없어.
스파이크 죽었고요.
나의 숭고한 실험.
금지된 실험. 희생하라. 좋아! 오늘 주인공 좋습니다. 화오의 화오. 이거 아파! 버텨서 스파이크. 폭탄에 치즈! 얼려버리고요. 아, 이것도 깨웠어. 죽였어. 나이스. 아, 여기서 어둠강탈. 흑풍참을 썼네요. 아, 여기서 흑이마을 참이 쿨 타임이 돌아온다면 이득이죠? 속삼 쓰지만, 아! 흑이마을 참 쓰자! 그렇지! 와우! 테오가 이걸? 이야, 좋습니다. 3승! 이러지 않는데 오늘 운이 좋네요.
어리석어.
역시 여러분 초월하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번째 라운드 오늘 주인공들 잘하는데요. 스파이크랑 멜키르. 근데 오늘 진짜 하이라이트는 테오 같아. 필요할 때 다. 아, 근데 이번 판은 왜 이래. 흑이마을 참. 나타가 있네요 이번엔. 감자 사냥. 연이 때리고 반격. 연이 보험 없어지겠다.
우아한 움직임으로.
고결한 유성. 내려 찍기. 진짜 오를리가 한 40 이상이면 좋겠다. 연이 죽을 것 같은데요?
귀찮아. 모든 것을 꿰뚫는 빛의 일갈이요.
빛의 일갈. 라이언 잠깐만. 각성. 아, 라이언 못 죽였다. 아. 나타 죽이고요. 폭주의 강검. 끝내주는데.
안 끝내주는데.
견딜 수 없어.
연희만 죽었고요. 상대방 체력 찼어. 폭풍참 받아라! 와, 진짜 세다. 좋아. 서역폭풍참. 와, 이건 초월해서 그런지 진짜 버텨요 이제. 멜키랑 스파이크 버텼죠. 금지된 실험. 나타 죽이고 라이어 죽이고요. 아, 못 죽여서 빗나감 쩔었다. 환풍참. 야, 이거 아프다. 서랑폭풍참. 좋습니다. 참격.
나의 거망 쓰러져.
흑이마을 참 가자. 아, 호카이 지진.
내가
내가 정이다.
정의다.
태호 버텼고요. 흑이마을 참. 그렇지. 그 다음에 챈슬러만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챈슬러만. 그렇고 좋아. 챈슬러만. 아! 광해검 썼네. 이거 어떻게 하죠? 챈슬러 이길 수 있을까? 이거 반사가 있어가지고 이것이 패배의 따뜻함인가?
어머니.
<laughs> 과연!
다음에는
뭐야? 이겼네요. 와, 이건 또 뭐죠? <laughs> 유가 이겼네. 유가 남았네. 유가.
어두워줘.
마지막 다섯 번째 라운드입니다. 오늘 지금 와, 다 이겼어요.
귀찮아.
4승 0패요.
모든 것을 꿰뚫는 빛의 일갈이야.
마지막 라운드는 과연 승리를 가져갈 것인지 패배를 가져갈 건지.
귀찮아.
상대방 파괴의 손짓.
나의 죽음은
우와!
귀찮아.
혹한의 지진!
귀찮아.
상대방이 뭔가 스킬이 좋았던 것 같아요.
모두 잠들지 영원.
타이밍이.
귀찮아.
자꾸 때려! 흑풍참. 받아라! 그렇지, 좋아. 태워 죽이고요. 어두운 걸탈. 연이 버텼고요.
재밌는 거 없나?
반격! 고결한 유성.
우아한 움직임으로.
내려 찍어버려! 갑자기 반격 좋아요.
잠들 수
흑이마늘 참 좋아. 빠졌고요. 이득이에요, 이득, 이득, 이득.
없어.
금지된 실험. 그 다음에 태호가, 우리 태호가 쓰면 되죠? 우리 태호가 쓰면 돼. 아! 상대가 금지된 실험. 괜찮아, 괜찮아요. 태호가 이때 쓰면 돼. 흑이마늘 참 좋고요. 이때 죽여.
아, 잠깐만요. 이거 위험하다. 아! 질 것 같은 느낌 뭐지? 아, 까비다. 이걸 태호가? 이거 흑풍창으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와, 오늘 진짜 태호가 MVP네, 여러분. 누가 제일 잘 싸웠나요? 저는 태호. 5승 0패로 마무리를 짓을게요. 여러분, 챌린저 3776점 처음 와보네요. 야, 오늘 잘 싸웠다, 진짜. 초월해서 그런지 몰라도 되게 잘 싸웠던 것 같고요. 와, 되게 재밌었다. <laughs> 질 것 같은 거였는데 또 이기고. 태호가 다 캐리를 하네요. 역시 태호. 그리고 많은 분께서 이제 신규 다크나이츠 이벤트 업적 어디까지 깼냐고 물어보시던데, 전 여기까지 깼습니다. 이 정도 했어요. 이거 무기랑 방어구 진화는 나중에 할 거고요. 좀 많이 좀 기간이 오래 걸리던데, 어떤 분은 2개 남았다, 3개 남았다 하시던데, 저도 얼른 깨보겠습니다. 부부 빨리 얻고 싶네요. 각성해보고 싶다, 각성. 그 다음에 이제 간단하게 편지 읽어보겠습니다. 히바님, 손오공, 스파이크, 크리스 중에 누구 각성시켜요? 방덱이시면 다 해야죠. 다 각성시켜보세요. 히바님, 암흑원소 많이 얻는 법 알려주세요. 암흑원소 요즘 또 이제 천일맞이 때문에 또 많이 주고 있죠? 내일도 이렇게 주네요. 사성원소 선택권. 네, 이렇게 또 길드 공헌도로 또 이게 원소를 또 얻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요일던전 해가지고 얻을 수 있겠죠? 멜키르 초월 44 만들어주세요. 오늘 지금 바로 만들었죠? 어땠나요? 많이 강력해졌나요? 히바님 구독하기 누르고 있어요. 고맙습니다, 진서님. 그 현명단 장비 나왔어요. 그러게요. 좀 볼까요? 이게 혁명단 쪽에 이렇게 무기랑 이게 갑옷들이 나왔네요. 각성 혁명단 장비도 있고요. 이렇게 PVP 방어력도 올라가고 공격력도 올라가고 이렇습니다. 뭔가 좀 좋아 보이던데. 히바님 스파이크하고 델론즈 공덱에 넣을까요? 방덱에 넣을까요? 델론즈니까 공덱 쪽에 넣어야겠죠? 히바님 브란즈, 브란셀 뽑기 영상 올려주세요. 그러게요. 루비 또 많이 모이면 한번 또 뽑기, 네, 영웅 뽑기 영상 또 올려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세븐나이츠 초월 영상 스파이크와 멜키르 초월 46, 44를 만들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좋아요 버튼과 구독 고맙습니다. 다음 세븐나이츠 영상 때 뵐게요. 안녕.